어, 여러분들 작전 코드를 읽어라 라는 시간인데 혜리팀 두 분, 자 온님팀, 아 제 팀, 저의 팀, 상민팀 두 분 이렇게 모셔서 총 네 분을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진행요원분들이 뒤쪽에 어, 스케치북에 이제 글자가 써여진 아, 그걸 어, 스케치북을 들고 계실 텐데요. 여기 있는 망원경으로 어, 보시고 단어를 읽어주시면 되는 간단한 게임입니다.
어우, 굉장히 간단하다.
네, 굉장히 간단합니다. 네, 혜리 씨가 먼저, 혜리팀 먼저.
네.
네, 두 분 뽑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열에 삼십팔 번.
네, 이 열 삼십팔 번. 네, 자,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혜리 씨 옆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오른쪽, 저희 기준으로 하면 왼쪽이 되겠죠?
F열 오 번.
자, F 오 번, F열 오 번, F열 오 번. 아, 나오시나요? 네, 혜리 씨 옆으로, 왼쪽 옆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팀도 좀 두 분 뽑아주세요. 네, 네네.
네, 제가 뽑을까요?
자, 이제 제 팀입니다. 온상민 팀.
C열에 삼십육 번.
네, C열 삼십육 번. 저랑 같은 팀입니다. 네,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자, 제 오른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제가 골고루 잘 뽑는 것 같아요.
네.
B열에 삼십사 번.
자, B열 삼십사 번. 자, 이렇게 해서 총, 네, 두 분, 두 분. 이제 혜리팀, 상민팀. 이렇게 해서 삼 대 삼, 아, 작전 코드를 읽어라. 네, 그러신 시간인데요. 네, 일단은 어떤 방식인지 잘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네, 아, 지금 굉장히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네, 저를 좋아하시는 거예요? 혜리 씨 좋아하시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말씀하세요. 혜리 씨한테 지금 뭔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신 것 같아요.
좋아서.
아, 너무 좋아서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근데 여성 팬들이 정말 많으세요. 네, 남성 팬들도 많으신데.
오, 감사합니다. 몰, 너, 너, 저도 잘 몰, 몰, 놀랬어요.
네. 아, 전에 팬미팅 할 때는 남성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는데, 어, 근데 여성 팬들이 정말 많아지시는데요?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드라마 영향인가요? 어떻게 된 건가요?
없지 않아 있, 있지 않을까요?
아, 좀 친근한 캐릭터 이미지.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사실.
아, 네. 자, 알겠습니다. 자, 제 옆으로 상민팀. 네. 자, 그리고 혜리팀 어디 가셨죠? 한 분? 혜리팀. 왜 도망가세요? 왜? 왜 그러세요?
이쪽으로 와요.
네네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방식을 잘 모르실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저 가운데 스케치북을 들고 계신 이제 진행요원이 계시거든요.
아, 네네.
네. 한번 혜리 씨가 먼저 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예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사실 읽기가 그렇게 만만하진 않습니다.
구.
네.
아닌가?
아, 세 글자인 것 같죠? 네, 세 글자입니다. 어렵죠? 눈에 안 맞으면 이게 왜냐면 혜리 씨가 얼굴이 좀 작기 때문에 네, 이게 망원경을 약간 접어.
그게 아니라 우리 친구들 얼굴 다 보인다.
네. <laughs> 보이시나요?
정말 안 보여요.
아, 안 보이시나요? 어, 그럼 같은 팀 한번.
큰일 났다. 제가 시력이 안 좋아가지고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네. 네.
봐봐요.
망원경이기 때문에 본인 눈 사이즈에 맞게 보시면 됩니다. 가운데 스케치북. 저 안경 쓰신 진행요원분. 네.
큰일 났다. 다 안 보인다. 여기 얘 친구들 봐, 한번 봐봐요.
네, 한번 봐보세요.
연습, 연습.
네, 조금 앞으로 오셔도 됩니다. 이 앞쪽으로. 네. 임, 뭐라고요? 링마벨? 링마벨? 네, 정답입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팀도 한번, 네, 네, 연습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연습 문제.
저희 팀도. 네, 한번 보세요. 네. 이게 또 막상 보려고 그러면 당황스럽거든요. 조금 앞쪽으로 하셔도 됩니다. 조금 앞쪽으로. 네, 조금 앞쪽으로. 네네, 뭐, 아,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글자 이렇게 보이는 쪽으로요. 보이시나요?
아니요.
안 보이시죠? 이러면 집니다. 네, <laughs> 이러면, 네, 네.
청월대보름.
정월대보름 정답입니다.
맞대요.
네.
우와, 잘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방식은 아시겠죠? 네, 이제 예시 문제를 드렸던 거고요. 네, 이렇게 베는 게 없으면 큰일 납니다. 네, 그래서, 네. 자, 승리팀에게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여러분들과 이제 대결을 펼치는데, 해리팀, 성민팀 대결을 펼치는데, 승리를 하시면 승리팀에게는 추억의 과자 세트와 문화상품권 만 원권을 드리고, 패배팀에게는 문화, 문화상품권만 만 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게도 조금 전 게임처럼 혜리씨의 친필사인이 담긴, 네, 초콜릿은 이제 소진이 됐습니다.
네네. 네, 없어요.
네, 이제 추억의 과자 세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저도 사실 아까 한번 해봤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니까요.
네.
침침한 것 같아요.
네, 저도 약간 노안이 와서 그런지.
저는 왜 그렇죠?
네, 아, 아직 노안은 아닌데 피곤해서. 피곤해서. 아, 얼굴 사이즈를 좀 맞춰주셔야 돼요, 망원경을.
근데 눈이 침침한 것 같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럼 해리팀 먼저. 해리팀 먼저.
혜리팀 먼저, 여기 우리, 우리 친구들.
네, 좋습니다. 앞쪽으로 좀 오시죠. 왜냐면 잘 안 보이신다고 하니까 앞쪽으로.
네. 초수로 계산하나요?
네, 아, 지금 저, 저도 어차피 대결을 참가해야 되기 때문에 저쪽 진행 요원들이 정답을 이제 일정 시간에 멈춰주실 겁니다. 정답 개수를 누가 더 많이 맞추는지 굉장히
다 맞추면, 둘 다 다 맞추면요?
둘 다 다 맞추기 힘들 것 같습니다만 다 맞추면 마지막에 가위바위보로 결정하겠습니다.
아.
네, 아, 그럼 다른 걸로 할까요? 네.
그러면은 일 분을 주세요.
일 분.
일 분을 준 다음에 몇 문제를 맞히는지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일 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리팀 먼저. 네, 정답을, 아, 준비됐나요?
화이팅!
네, 자, 준비.
화이팅!
한 분씩, 한 분씩, 한 분씩.
화이팅!
네, 한 분씩. 먼저 막, 마이크, 막 망원경 들지 마시고요. 네, 자, 준비. 시작! 네, 모르시면 빨리 패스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잘 모르시면, 모르시겠으면. 시간은 막 흘러가거든요.
우리 팀 에이스!
지금 짝, 네, 짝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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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깍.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지금? 네, 안 보입니다. 안 보입니다. 패스, 패스. 자, 자, 바로 뒤로, 뒤로 가시고요. 자, 다음 분. 자, 혜리 씨 뒤쪽으로. 네. 자, 어, 짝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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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깍. 네, 짝깍. 보이시나요? 네, 뭐라고요? 버닝 상자. 정답입니다.
맞대, 맞대.
네.
또, 또, 또 해요, 또 해요.
네. 아니, 아니, 한 번, 한 번씩, 한 번입니다.
아, 왜요?
네, 네. 자, 혜리 씨. 자, 혜리 씨.
자, 혜리씨, 요즘에 피곤한, 피곤한 나머지 지금 약간, 아, 안구가.
쌍문여고!
쌍문여고 정답입니다. 네, 자, 다음 분, 다음 분.
와, 정답!
아, 지금 혜리팀 구멍. 네, 현재 한 문제도 맞추지 못하신 분. 네, 자, 지금 조금 더 앞으로 오실래요? 네, 밀지 말라고요. 짜증내시면 돼요, 지금. 네, 자, 본인이 안 보이는 걸로 저한테 짜증내시죠? 네, 아, 안 보이면 빨리 나가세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짜증내기 시작했습니다. 안 보여요. 네, 안 보여요. 우리 팀 에이스. 자, 혜리팀 에이스. 네, 보여. 네, 그만. 두 문제. 자, 두 문제 맞추셨습니다. 아, 잘했습니다.
잘했다!
네. 아, 저 모자 쓰신 남자분은 화를 막 내세요.
와!
네, 지금, 어, 제가 좀 앞으로 가시라고 좋게 얘기해드렸는데, 아, 왜 그러시냐고.
잘했어, 잘했어.
네.
이쪽으로 와요. 한 줄로.
네, 이쪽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우리 여성분 먼저, 소녀팬 먼저. 네. 아, 알, 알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요.
그, 괜찮습니다.
괜찮아, 못 맞춰도 돼요.
괜찮습니다. 아, 못 맞추면 어때요?
우리 팀 아니니까.
네. 아, <laughs> 아, 아, 자.
안 돼, 안 돼! 벌써 보면 안 돼!
네. 자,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자, 시간 준비, 준비되셨죠? 자, 준비, 시작! 네. 자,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제한 시간은 일 분입니다. 지금 벌써 한 십 초 정도. 네, 이러다 떨어질 수 있습니다. 제가 막아드릴게요. 네. 링마벨!
땡!
아닙니까? 네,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나와주세요. 땡. 네, 뒤로 가시고요. 자, 절 주시고요. 자, 자, 다음 분 앞으로 좀 나가셔도 됩니다. 조금 더. 네, 더 하시면 떨어져요. 네. 자, 두 글자인가요? 세 글자인가요? 뭐, 되는 게 없어요, 여기서는. 버니! 버니! 정답입니다. 자, 이제 다음 접니다.
정답.
저, 저. 저도 아까 해봤는데 잘 안 보이더라고요. 네.
우리, 우리 친구 여기.
어디 있어? 어디야? 어,
지금 망했어요, 지금.
어, 나, 아니, 망원경에 내 얼굴이 보이지? 어, 진짜로, 진짜로, 망원경, 아니, 망, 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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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아, 빨리 그럼 패스하세요. 여기 우리 친구.
아니, 아, 망원경에 내, 내 눈이 보이지? 네, 조명 때문에 그런가? 안경 때문에 그런가? 네. 자, 우리 소녀팬? 정 뭐라고요? 네, 이분도 여기서, 어, 이도 아까, 네네네네네. 네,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일단 패스. 네, 패스. 자, 다음 분! 끝났습니다. 아! 한 문제. 저희 팀 한 문제. 네, 상민팀 한 문제, 혜리팀 두 문제.
자.
자, 이렇게 해서 혜리팀이 승리를 거뒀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자, 혜리씨가 직접 추억의 과자 세트와, 네, 문화상품권 만 원권을, 네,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있네요.
네. 우리, 우리 친구도 먼저 드릴게요. 이거 드리면 되는 건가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패배팀.
고생했어요. 아, 이거 네.
네, 망원경은 가져가시면 안 돼요. 네.
안경, 네, 네, 네.
<laughs> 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성 팬분들이 혜리 씨를 보더니 막 정말, 네, 야, 야, 네, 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패배하신 두 분께도 다시 한번 축하, 뭐, 아쉽지만, 네, 수고하셨다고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승리팀, 네, 혜리 씨가 직접 제가 좀 들어드릴까요? 네.
우리, 네, 맛있게 먹어요.
네, 축하드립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부러워만 하지 마시고, 네, 여러분들도 무대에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마워요.
네, 축하드립니다.
맛있게 먹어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본인, 이게 본인이 지금 어, 즐기지 못했다고 아, 박수 치는데 굉장히 질투가 많이 담겨 있어요. 본인이 못 뽑혔다고.
아니에요. 우리 팬들 그렇게 질투하는 팬들 아니에요.
아니, 혜리 씨가 너무 가까이 가고 싶으니까 혜리 씨한테 그런 거죠. 이분들이 나쁜 게 아니라 혜리 씨가 요즘 너무 사랑을 많이 받아서 그렇습니다.
아니에요.
네, 어떻게 어떻게 해서요? 인기가 많고 사랑을 많이 받는 걸. 자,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끝내면 아쉽기 때문에 세 번째.